두식 AB에 대하여 연산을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한 다음에 더하기 1로 했네요. 그죠? 약속했을 때 저거 그러면 차례대로 앞에 거 2x-1 적어놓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빼죠. 5x-2 그 다음에 플러스 1 하고 그 다음에 3 하고 k 이거는 3-k 그 다음에 더하기 1로 바뀌겠죠. 그죠? 그럼 이제 이거는 2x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5x 더하기 2 더하기 1 4 마이너스 k가 되죠. 자, 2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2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은 빼기 2가 되죠. 넘어가면은 그러면 2 빼기 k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x로 한 다음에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이게 바뀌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k가 되죠. 물론 이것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3분의 k 마이너스 2라고 할 수도 있죠. 를 만족시키는 최대 정수 x가 3일 때 정수인 k 값은 모든 합을 구하시오 그랬잖아요. 그죠? 지금 x 범위가 좀 이런 식으로 됐잖아요. 그죠? 그죠? 그러면 최대 정수가 x가 3이다. 이거보다 작다고 했는데 3이 된다는 말은 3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야 되잖아요. 맞죠? 그죠? 그 3. 그러면 이에는 어디 사이에 있습니까? 4는 되면 4가 돼도 되겠네. 얘가 4가 돼도 생각해. 이렇게 딱 했을 때 됐을 때 작다고 했기 때문에 4는 포함이 안 되고 딱 3이 될 거잖아요. 맞습니까? 그리고 요 사이에 있으면 되죠. 3은 되면 안 되고, 그죠? 3이 포함 안 되니까 요 사이에 있으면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 3분의 k-2가 3보다 크다, 3보다 큰 위치에 있으면은 최대 정수 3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4가 돼도 되죠. 4 이하가 되면은 바로 되잖아요. 그리고 이 범위에서 얘의 값은 최대 정수가 3을 가지게 됩니다. 양변에 3을 곱하면은 9, k-2, 12, k, 11, 14. 자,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정수인 k 값의 모든 합을 구했으니까 k는 일단은 12, 13, 14가 되는데 이거 다 더하면 12 더하기 13 더하기 14는 25를 더하면은 39가 됩니다.